서울의 평균 아파트 가격이 12억이 다시 넘어버렸네. 중위 가격이. 대구의 신규 분양 아파트도 33평 기준으로 5억대를 넘어서서 6억, 뭐 이젠 7억대 분양한 아파트도 있다고? 와, 정말 집을 이제 뭐 사고 싶어도 못 사겠다. 주포자가 돼야 되겠다. 주택을 포기하는 그런 사람이 될래. 혹시 조금 저렴하거나 싼 집을 우리가 매수를 해서 살면 안 되나요? 아니면 빌라 다세대 다가구에 월세로 들어가서 살게 되면 우리 대한민국 평균이 너무 올라가 있는 것이 아닌가? 올려치기의 삶이라고 합니다. 구축 아파트에 살면 안 되는 건가? 정말요? 대구에서도 3호선 라인 있죠? 3호선의 수성구 지산 범물, 시지, 달서구에서도 그 2호선 라인 중에서 달서구의 이곡동, 죽전동, 감삼동 그 2호선 역세권 10분 이내로 도보로 갈 수 있는 그런 아파트들도 많고, 1호선 또한 동구나 북구나 달서구의 1억대 아파트들이 얼마나 많은데 왜 안 가죠? 정말 못 사서 그런 겁니까? 에이, 그 거짓말이잖아요. 그 사기 싫어서 안 사는 거 아닙니까? 그런 집에서는 살고 싶지 않으니까 그 집을 선택하지 않는 게 아닐까요? 스스로에게도 좀 진실되지 못하는 이런 측면도 있다라고 봅니다. 구축은 왜 안 가냐? 북도식 아파트 그게 내가 왜 가? 20년도 넘은 구축, 지하 주차장에 엘리베이터 연결도 안 돼 있고 이렇게 비 오는 날에 비 다 맞아가면서 주차장에 올라가는데 어휴 안 돼 안 돼. 오래되고 외관도 별로고 구조도 별로야. 2bay, 요즘 최소 3bay, 4bay인데 2bay 구조도 별로고 남들한테 말하기에 또 보기에도 좀 그렇고 사면 그리고 가격이 올라가지도 않는 것 같은데 그런 집을 내가 왜 사? 나도 남들처럼 좀 역세권의 신축에 브랜드 33평에 방 3개, 욕실 2개, 옷방도 딱 따로 있는 팬트리 구조에다가 아파트 내부에 커뮤니티 시설에 있는 골프장, 헬스장, 독서실 이런 것도 다 있고 남들처럼 나도 좋은데 좀 살고 싶다. 남들 보여주기에도 누구를 초대하기에도 남부럽지 않고 나를 이렇게 막 부러워하면서 이제는 조금 솔직해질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합니다. 내 소득, 내 자산, 그리고 내 현금, 내 연봉 충분히 6억대든 7억대든 아파트에 대출받아서 살 능력이나 유지할 수 있는 능력, 매달 대출이자 원금 갚고도 내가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경제적인 여건이나 여력이 되나? 안 된다면 빚에 허덕이고 카드값 갚는다고 정상적인 생활이 안 될 것 같고 포기해야 될 것들이 많다면, 특히나 결혼해서 아이들이 나중에 커가고 교육시키고 학원 보내고 하고 싶은 것도 배우고 싶은 거 있을 건데 그런 건 내가 돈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게 내가 되나? 이거 과한 욕심인가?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과감하게 내가 올려치기 삶에서 현실적으로 과감하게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을 통해서 좋은데 비싼데 역세권 신축의 브랜드 모두 다 할 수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돈이 없다면 사회나 내 부모나 내 회사나 이런 거 탓하지 말고 어떤 작전이나 계획이나 플랜이나 로드맵을 짜서 5년 뒤에 10년 뒤에 그곳 내가 원래 원하는 그 동네 그 아파트 내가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 도전 자산으로 계속적으로 갈아타게 할 수 있을까? 반드시 절대적인 장기적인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내가 힘들지가 않다. 현실을 받아들이고 자기 객관화가 먼저 1순위가 돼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출발인 것이고요. 원룸이나 투룸에 몸테크하면서 돈을 모아서 절약하고 하시는 제 주변에 있는 분들도, 이렇게 사회초년생들, 신혼부부, 또 미혼자분들도 많습니다. 정말 그들이 바보라서 아무것도 모르고 저 사람들도 신축이나 33평에 살고 싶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없어서 그런 것일까요? 그들만의 계획이나 플랜이나 로드맵에 따라서 철저하게 계산적으로 인생 설계하고 살고 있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으실까요? SNS 보면서 남들 어디 여행 가고 해외여행 갔다, 호캉스 어디 좋은 데 갔다 왔다, 좋은 레스토랑, 맛집, 멋집, 좋은 차, 명품 부러워하면서 감정 낭비, 에너지 뺏기지 말고 거기 그런 거 쳐다보면서 그런 인생 빨리 빠져나와서 현실, 내 자산, 그리고 나와 같이 살고 있는 내 배우자, 내 자녀들만 바라보고 가셔야 됩니다. 지금 무슨 생각, 어떤 행동을 하는가에 따라서 1년 뒤에, 3년 뒤에, 10년 뒤에 내 인생이 결정된다. 매일 아무 생각 없이 무의식적으로 야식시키고 배달시키고 쇼핑하고 인터넷 쇼핑 있죠. 쇼핑하고 과소비하고 돈 모으지도 않고 지금 현실에만 생각하고 미래를 생각하지 않는 인생은 나중에 돼서 뼈저리게 후회할 것은 100% 현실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 시간은 정말 정말 빨리 갑니다. 생각보다 나보다 그리고 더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현실 세계에 엄청나게 많다는 것을 우리가 빨리 깨달으셔야 된다. 구독자님들께 정말 살이 되고 뼈가 되는 현실 이야기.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얘기 또한 제 스스로에게도 초심을 잃지 말자라는 이런 측면에서 같이 한번 이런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다라는 제 생각을 정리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